이 위고비는요, 일단은 사용 기간이 길어요. 뭐 임상 데이터를 보니까 한 68주 정도 뭐 사용했던 기록상 한 15% 정도 체지방 감소율인데요. 그 정도면은 한약 그렇게 먹으면은 무조건 살 빠질 것 같긴 한데. 안녕하세요. 다이어트 전문 채널 강남 강원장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최근에 다이어트 관련해서 너무 이제 이슈가 된 제품이 하나 있어요. 바로 위고비라고요. 일론 머스크가 살을 뺐다라는 이 다이어트 제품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도 많이 있고요. 뭐 기사들도 저도 많이 봤어요. 위고비라는 제품은요, 이제 세마글루타이드라고 이 이제 당뇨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물질 개발을 하다가 나온 거예요. 이 당뇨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치료제를 개발을 하다 보니까 살이 빠지는 결과들이 있네. 그래서 이걸 비만 치료에 사용하는 그러한 뭐 전 세계적으로 어떤 그런 방향성이 조금 바뀌어간 것 같아요. 이 위고비는요, 일단은 사용 기간이 길어요. 뭐 임상 데이터를 보니까 한 68주 정도 뭐 사용했던 기록상 한 15% 정도 체지방 감소율인데요. 그 정도면은 한약 그렇게 먹으면은 무조건 살 빠질 것 같긴 한데, 자, 이거는 뭐 제 입장인 거고, 한 68주 동안에 사용하였을 때 15% 정도의 체중 감량 효과가 있다라는데, 여기서 하나 문제가 있어요. BMI 수치가 30kg 이상인 사람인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이 이 BMI 수치 30kg를 넘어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마치 120kg인 사람이 100kg로 내려간 그러한 정도의 어떤 치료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딱히 맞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 항상 염두에 두고, 내가 그렇게 고도비만 환자가 아닌 이상은 너무 이 환상에서 조금은 벗어나시는 것들, 또 내가 고도비만이 아니니까 이 제품을 잘못 쓰다가는 또 오남용이 될 수 있고요. 오히려 그러한 제품들을 쓰다가 저혈당 반응들이 올 수도 있고요. 몸이 망가지는 경우들, 부작용에 대해서도 요새 많이 기사가 뜨더라고요. 뭐 이 기사 뜨는 내용들을 보면 결국은 돈 때문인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이 노보노디스크 회사만 배불려 주는 그러한 구조가 돼 있어서, 이번에 위고비 제품 때문에 다이어트 관련된 병원들 또 제품들 뭐 회사들도 많은 걱정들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일단은 가격이 제일 <laughs> 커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걱정까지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내 몸에 용이하게 사용할 수만 있다면 뭐 쓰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다이어트 환자분들한테 상담을 하면서 말씀드리는 게 저희 약 하루 3번 드세요 라고 안내를 하지만 이 위고비 제품은 일주일에 한 번씩, 한 달에 4번만 쓰면 된다.
그렇다고 하면은 사용법도 간단하고 사용 기간도 일주일에 한 번이니까 좀 편하잖아요. 그러면 저 같아도 이 제품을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동안에 다이어트 환자분들을 보면서 이렇게 살이 찌고 빠지고 또 다시 쪄서 다이어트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전에는 삭센다 유행해서 삭센다도 많이들 맞으시면서 살을 빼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았거든요. 전에 이제 이 위고비라던가 삭센다, 세마글루타이드 약이 나오기 전에는요, 식욕억제라는 개념으로만 접근을 하니까 마약성 약들을 많이 썼거든요. 너무 이렇게 극단적인 약들이 많았어요. 오히려 몸을 망치는 그러한 약들이 많았거든요. 너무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냥 단순히 쉽게 다이어트를 하고자 하다 보니까 내 몸에 부작용을 유발할 수도 있는 그러한 제품들을 잘 찾아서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디에타민이라는 약을 많이 썼는데요. 디에타민 같은 경우는 마약성 약에 들어가요. 쉽게 말하면 마약을 먹으면서까지 식욕을 억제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면 결국은 또 다이어트를 실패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면은 이 건강이라는 거, 세마글루타이드라는 성분은 바로 당뇨를 치료하다 보니까 건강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들로 인해서 또 그 과정에서 살이 빠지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거죠. 디에타민이라는 약이 있을 때보다는 전에 비해서 조금 더 개선되고 우리 건강에 대한 관심들을 가져가는 걸 보면서 한 명의 의료인으로서 보면요, 그래도 좀 많이 양호해져 가는 것 같아요. 제가 이런 다이어트 채널을 시작한 이유가 바로 우리가 건강이란 기준에서 좀 다이어트를 좀 접근했으면 좋겠는데, 항상 식욕 억제라던가 막 몸을 뭔가 활성화시켜야 되고 이렇게 과부하를 줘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게 아니라 건강이란 것들을 찾다 보면은 저절로 살도 빠지고 유지도 잘 될 수 있는 그런 몸을 찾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제가 항상 환자분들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한약이 무조건 정답은 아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한테 맞는 걸 선택해서 결정을 하고 그 과정에서 살을 잘 빼고 유지를 잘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그러한 기준에 있어서 너무 식욕이라던가 막 운동 여기에 집착하지 말고 내 건강을 챙기는 거, 거기에 좀 시작을 해보면 좋겠다 라고 해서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고요. 제가 항상 말하는 건강하고 슬기로운 다이어트 생활, 우리 구독자분들 항상 유념해 주시고 강남 강원장과 함께 계속 다이어트 생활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